난치성질환, 불치성질환, 동양한의원, 균형한의학, 균형한의약, 균형한약. 동양한의원은 수많은 난치성, 불치성 질환을 도와드릴 수 있지만 신뢰가 형성되면 처방해드립니다. 신뢰가 형성되지 않으면 처방해드리지 않습니다. 동양한의원은 기존 의료가 포기할 수밖에 없는 수많은 난치성, 불치성 질환을 도와드립니다. 따라서 1차 의료기관의 따뜻한 도움에도, 2차 의료기관의 객관적 도움에도, 3차 의료기관의 뛰어난 도움에도 불구하고 괴롭고 힘들고 두려우시다면 동양한의원의 해당 질환 균형한약에 도움을 청하십시오. 그러나 도움을 청하신다고 모든 난치성, 불치성 질환 환자분들에게 처방을 해드리진 않습니다. 치료에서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신뢰입니다. 난치성, 불치성 질환 환자분들과 가족분들께서 동양한의원의 신뢰를 가지셔야 하듯이 동양한의원도 난치성, 불치성 질환 환자분들과 가족분들께 신뢰를 가져야 하기에 난치성, 불치성 질환 환자분들과 가족분들께서 동양한의원의 신뢰를 가지지 못하시거나 동양한의원이 난치성, 불치성 질환 환자분들과 가족분들께 신뢰를 가지지 못한다면 해당 질환 균형 한약을 처방해 드릴 수 없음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동양한의원은 난치성, 불치성 질환을 근원적으로 치료해 드릴 수 있는데 신뢰하지 못하거나 신뢰받지 못하셔서 가벼이 여기신다면 차라리 또 다른 기존 처치에 도움을 청하시는 것이 심리적으로 나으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동양한의원의 해당 질환 균형 한약은 해당 질환이 근원적으로 치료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뿐만 아니라 건강 수명에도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에 더 빨리, 더 많이, 더 자주 복용하실수록 좋은 다다익선입니다. 그렇게 동양한의원은 포기된 수많은 난치성, 불치성 질환을 도와드릴 수 있지만 동양한의원과 난치성, 불치성 질환 환자분들과 가족분들께서 신뢰가 형성되지 않으면 해당 질환 균형 한약을 처방해 드리지 않으며 동양한의원과 난치성, 불치성 질환 환자분들과 가족분들께서 신뢰가 형성되면 해당 질환 균형 한약을 처방해 드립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